올바른 퇴직연금 투자를 위한 세 가지 팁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최소 3년 이상의 적립식 투자를 하면 좋습니다. 일반적으로 DC나 IRP 같은 퇴직연금 계좌는 10년 이상 운용하는 장기 상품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장성이 좋은 상품이나 업종에 최소 3년 이상 꾸준하게 적립 투자를 한다면 복리의 마법을 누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분산 투자를 하면 좋습니다. 장기적으로 꾸준하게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자산의 변동성을 줄이기 위한 노력이 필요한데요. 다양한 국내외 자산으로 나누어서 투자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세 번째, 주기적으로 점검이 필요합니다. 적립금의 보유 현황과 상품의 성장성, 위험 요소 등을 최소 1년에 한 번쯤은 꼭 점검을 해야 합니다. 이렇게 세 가지 투자의 팁을 기억하고 퇴직연금을 운용한다면 수익률 제고에 더 긍정적일 수 있겠죠.